이곳은 동남권 원자력의학원이 위치해 있어 암 같은 중증 질환을 방사선 치료를 통해 전문적으로 다루는 곳으로 유명한데요. 바로 옆으로는 장안 산업단지 그리고 부산 신세계 프리미엄 아울렛까지 위치해 있어 주거와 생활, 직장 이 모두 가까이 있는 입지로 주목받고 있는 곳인데요. 장안지구는 부산 기장군 장안읍 일대에 조성되는 약 이천백여 가구 규모의 미니 신도시급 택지개발지구인 곳이에요. 이곳 비원블록에 공급하는 부산 장안지구 우미린 프리미어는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이십오 층 총 네 개 동, 전용 면적 오십구에서 팔십사 제곱미터, 총 사백십구 가구로 이루어진 단지인데요. 우미린 프리미어는 같은 평형 기준 약 십 퍼센트 낮은 가격인 사억 사천이백십만 원에서 사억 구천백삼십만 원으로 가격적인 메리트는 충분한 것 같습니다.